영화에 달린 후기들을 보니까 대체로 대사가 제대로 들리지 않는다는 말이 있길래 뭐 대체 얼마나 안 들리길래 그러나 싶었더니 진짜로 안 들리긴 더럽게 안 들리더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할배입니다. 오늘의 리뷰, 경관의 피 솔직 후기입니다. 빠꾸 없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영화 들려주는 김할배. 대한민국 영화계에는 설마 또 오진 않겠지 싶지만 기어코 죽지도 않고 기어들어오는 각설이 새끼들 마냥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소재가 있다. 바로 언더커버. 언더커버란 주인공이 자신의 신분을 위장한 채 적대적인 집단의 일원으로 숨어들어가 첩자 노릇을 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사건들을 다루는 서사를 통칭하는 말인데, 이천이십이 년의 첫 번째 한국 영화 경관의 피 역시 그러한 언더커버 스토리를 전형적인 방식으로 담아내고 있다. 다른 게 있다면 보통은 경찰과 조폭처럼 대놓고 적대적인 집단 사이에서 이루어지기 마련인 기존의 언더커버와는 달리 경관의 피는 출처를 알 수 없는 막대한 후원금을 받고 다니는 수사팀장 조진웅의 비리를 캐기 위해 뼛속까지 원칙주의자인 신입경찰 최우식이 팀원으로 잠입하여 몰래 수사를 진행한다는, 즉 경찰이 경찰을 잡기 위해 언더커버를 감행하는 이야기라는 점에서 어느 정도 차별점이 있다고 할 수 있다. 이는 어떤 면에서는 기존의 언더커버 영화들과 구분되는 개성이라고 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개인적으로 그리 효과적인 시도는 아니었던 것 같다. 왜냐하면 이는 언더커버라는 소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설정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언더커버 스토리의 핵심은 누구 하나에게라도 정체가 발각됐다가 진짜 좆돼버릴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이 자아내는 서스펜스에 있다. 한국 영화 중에서 이를 굉장히 잘 표현한 것이 바로 신세계였는데, 황정민이 이정재를 신문하는 이 장면에서 이정재가 목에 칼이 들어온 사형수 마냥 땀을 찔찔 흘려대는 이유는 한국의 마피아라고 봐도 무방한 막가파 황정민이 자신의 정체가 경찰이란 걸 알아내는 순간 대가리가 깨져도 수천 번은 깨진 다음 쥐도 새도 모르게 암매장 당할 거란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 황정민이 조폭 두목이 아니라 어디 동네 양아치 정도였으면 어땠을까? 뭐 들켜봤자 아구척이나 몇 대 맞고 끝나겠지 뭐. 즉 언더커버 스토리는 정체가 발각됐을 때 주인공에게 돌아오는 리스크가 어마무시해야만 그 긴장감이 제대로 표현될 수 있는 소재라는 것인데, 이 영화에서 경찰인 최우식은 고작 해봐야 같은 경찰을 수사하고 있을 뿐이니 뭐 정체를 들켜봤자 뭐 동료들한테 왕따나 당하겠지 싶었는데 진짜 그게 전부였다. 음... 그래서 감독도 질질 끌고 갈 바에야 빨리 까발려버리기로 한 것인지 중반도 안 돼서 최우식의 정체를 그냥 오픈해버리는데, 그러면 이게 언더커버 영화인 거야? 아닌 거야? 나도 잘 모르겠네. 나는 경관의 피가 정의의 방법론에 대한 영화라고 생각한다. 과연 원칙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정의인가, 아니면 오물을 뒤집어 쓰더라도 절대악을 확실하게 징벌하는 것이 정의인가? 이 영화에선 범죄자 신문 과정에서 폭력을 행사한 동료를 고발할 정도로 뼛속 깊은 원칙주의자인 최우식이 전자를, 사채업자나 야쿠자들의 구린내나는 돈을 끌어써서라도 눈앞에 커다란 범죄를 소탕하고자 하는 결과주의자 조진웅이 후자를 대변한다. 이는 그리 신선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논의해볼 가치가 있는 밸런스 게임일 텐데, 아쉽게도 이 영화는 최우식이 조진웅한테 완전히 감겨버리는 중반부에서부터 그 저울질을 포기하고 한쪽으로 치우쳐버리는 우를 범하고 만다. 결국 최우식이 조진웅의 신념을 이어받아 서로 끈끈한 파트너가 된다는 식의 결말은 원칙이고 나발이고 일단 결과만 좋으면 장땡이잖아 라는 결과주의에 힘을 실어주는 것인데, 과연 그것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내릴 만한 결론이었는지는 의문이 남는다. 나름 올해의 첫 번째를 빛내주는 영화를 시작하자마자 까기만 해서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영화가 그렇게 엉망진창이기만 한 것은 아니다. 경관의 피는 최소한 홍보로 앞세운 배우들의 이름값 정도는 느끼게 해주는 영화이기 때문이다. 특히 조진웅, 아 역시 시그널 때부터 느낀 거지만 직업적 신념으로 뱃살이 두둑한 형사 역할에 조진웅만큼 잘 어울리는 피지컬과 비주얼을 갖춘 배우도 없을 것이다. 사실 이 영화의 대사는 그리 좋은 편이 아닌 것도 아니고 솔직히 촌스럽다. 이야기 속 핵심 설정이나 주제의식을 쇠바닥으로 구구절절 뱉어버리는 건 둘째치고, 그 과정에서 사용하는 악이니 사명이니 회색지대니 하는 단어들이 전반적으로 중이병에 정신나간 독백을 듣는 것 같은 이질감을 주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진웅은 시장통에 자리잡은 뻥이요 아저씨 마냥 좁쌀만한 캐릭터와 대사의 매력을 기어코 뻥튀기 시키는 훌륭한 연기를 보여준다. 그에 비해 최우식은 물론 연기 자체는 안정적이긴 한데 배우로서 본인의 이미지가 과연 이런 다크한 장르물에 잘 어울리는지는 한번 생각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영화에 달린 후기들을 보니까 대체로 대사가 제대로 들리지 않는다는 말이 있길래 뭐 대체 얼마나 안 들리길래 그러나 싶었더니 진짜로 안 들리긴 더럽게 안 들리더라. 특히 목소리 자체에 쇳소리가 섞여있는 박희순의 대사가 유독 뭉개져 있는 편인데, 문제는 이 영화의 핵심 설정을 얘가 다 설명한다는 거. 그러니 박희순이 나올 땐 수능 영어 듣기 평가 마냥 귀를 쫑긋 세워둘 필요가 있겠다. 결론! 배우들의 준수한 연기와 제법 진중한 주제의식 덕분에 전반적으로 볼만한 영화이긴 하지만 언더커버라는 소재의 긴장감을 살리기엔 애매한 설정과 아주 그냥 똥을 싸질러 놓은 사운드 믹싱으로 인해 몰입도가 대폭 깎여버리는 영화라는 점을 말씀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들려주는 김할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면 감사!